자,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가자. 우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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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My hands are shaking, stifle my breath.
와우! <laughs>
You look so lovely, it scares me to death. I used to get so insecure with you, it's different. Yeah, just something about you makes me so sure. Don't know what it is, but
아, 여기 기억나십니까? 제 드론이 추락했던 장소입니다. 아, 지금 서비스 센터 보냈는데 어떻게 수리되고 어떻게 견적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제발 무사히 돌아와야 할 텐데.
headed straight down through the night clouds, soar as my heart pounds. Ten thousand feet between my parachute, baby, know you'll catch me whenever I fall. I know you got me.
내가 더 빠르지롱.
Butterfly feeling, edge of a cliff.
내가 더 빠르지롱.
Rush of adrenaline in your kiss.
에이. <laughs> 올라가는 것이 힘드네. 올라가는 것이. 어메 어메. 오늘 아르미다운이 또리 견사에 이거 안에 천막 씌워주려고 쳐놨고요. 그다음 안에 라디에이터 틀어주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펼쳐 보겠습니다. 자, 기존에 쓰던 문이 낡아가지고 버리고 똑같은 걸로 새로 주문을 했습니다. 문만 달아주면 돼요. 뭐야? 왜 이게 왔어? 잘못 보냈네 이 사람들. 특대형 시켰는데 뭐야 이게. 어, 됐는데? 아니야, 되겠어. 여기네. 바깥에 못 본다 어찌냐 니기 겁나 좋아 봅니다. 견사 안에 천막이라니. 지금은 엄청 추운 게 아니라서 요 정도만 해놔도 되고, 이제 진짜 추워지면은 뭐 라디에이터 넣어 놓으면 따뜻한 겨울 이제 날 것 같습니다. 그러지? 에이야야야. 좋아 봅니다. 여기는 어떻게 됐냐면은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견사 안에 텐트. 네. 들어가면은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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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어? 우와 불구만 아주. 사모님, 사모님 마음에 들어? 또리 또리 마음에 들어? 아름이. <laughs> 있어봐. 야, 이게 원룸 원거실 아니냐? 이 안에 원룸, 이 원거실. <laughs> 알았어. 아이씨, 아름이. 아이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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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그랬어. 아이고, 그랬어. 아이고, 그랬어. <laughs> 좋아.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신났네, 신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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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든가 봅니다. 그렇지, 기다려. 사모님. 아름이. 그렇지, 도리. 아이고, 맛있다. 아늑하니 좋죠잉. 이제 진짜 추워지면은 여기 라디에이터 하나만 넣어놓으면 따뜻해집니다. 응? 이거 진짜 호강해본다. 진짜 사 년 전 생각하면, 사 년 전 생각하면 임마 이거 호텔이지 임마, 호텔. 자, 정씨 많이 먹어.
안에다도 잠금장치를 하나 해야겠구나. 응.
어메, 저기 오줌 싸보네.
응.
오줌 싸고 왔는데. 어우, 들어오네. 아버지 따뜻한데요? 또리 너도 맨 밖에서 떠돌이 생활하다가, 그제? 에이구 이뻐라. 에이구 이뻐라. 잘 자라잉. 간다잉. 나오지마, 나오지마. 자, 자, 자. 그렇지. 내일 보자잉.
뭐야.
오셨어요.
어이. 응.
아버지 어때요?
멋지네.
사이즈가 딱 맞아 보네요.
어. 뭐, 파이프 괜찮네?
딱 맞아요, 딱. 여기가 이 미터, 이 미터, 이 미터 정사각형이거든요.
음.
여기랑 얘들 집 바로 앞에까지
음.
해가지고 딱 맞아요. 저, 저. <laughs> 이제 요, 요, 요거 그동안 썼는데 잘 썼고, 그러면 이제 올겨울은 이제 끄떡없지. 그지? 또리 끄떡없다 이제. 가자. 아, 들어와. 누가 났냐?
Moonlight peeks through the curtains.
도미 들어와. 누가 났어?
Another night, another fight.
카프, 레오, 호야, 다리, 땅콩, 땅콩이, 땅콩.
Do you feel, are you Maybe we should take some time.
땅콩, 땅콩, 얼른 와. 땅콩이 왔네. 밥 먹어.
Don't leave, don't leave, no, please not now. If you need to
요렇게, 요렇게 훈련이 잘 돼버렸습니다. 이제 안 돼. 밤에는 나가지 마. 이제 거미가 너무 밖에 노는 걸 좋아해갖고 큰일이야. 밥 먹고 이제 내일 보자. 잉? 누가 이 집이 작다고 했습니까? 얼마나 큽니까? 여긴 방입니다. 마당은 거실이고. 자, 이제 십일냥이도 밥 주고 나면은 이제 산냥이들이 난리죠. 봐봐요. 다 모여갖고 그냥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모여서 기다리고 있어. 밥 먹으려고. 알았어. 얘들아, 와. 야, 이놈들도 캔 주라고 이래요. 캔 주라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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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요놈들까지, 어? 캔 갖다 바치려면은 임마 쇠가 빠진다, 임마. 쇠가 빠져. 만나게 먹어라. 여기, 여기, 여기 기다리고 있어요. 빨리 와서 먹는 사람 임자요. 이거도 있네. 얼른 먹어. 갈란게. 이것들도 이제 서열이 있어 놓으니까 먹는 애 있고 기다리는 애 있고 그래요. 지기 질선디 뭐 어떻게 할 거야. 알아서 해야지 뭐. 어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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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놀아 인자. 다 놀았어. 어? 내일 놀아. 한정없이 놀라 그래. 자고 내일 놀아. 좋은 딱입니다. 좋은 딱. 와.
기가 막혔구나. 이거 가슴살 럭키 좀 줘야지. 럭키 줘? 럭키 먹고 싶어? 야, 먹어보자. 아, 따네. 만나자. 아, 따네 살이 통통하다잉. 손가락, 손가락 물어보겠다. 안 뜨겁냐? <laughs> 잘 먹어보네. 응? 다 먹었는데? 그죠? 아, 땀에. <laughs>